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2021년 1월 12일 새벽 4시입니다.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 농장에는 영하 11도를 가리키고 있네요. 요즘같이 북극 한파가 맹추위를 몰고 와가지고 전국을 꽁꽁 얼리는 날씨에는 따뜻한 아랫목이 있는 구들방에 대한 추억이 아련히 떠오릅니다. 오늘은 신한옥 신축주택의 구들방 시공 현장을 둘러보면서 생각나는 이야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작 등의 땔감을 아궁이에 넣고 불을 지펴서 그 열기로 구들장을 데워서 그 방 안에서 하룻밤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것이 우리 고유 난방 방식인 바로 구들방이지요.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아랫목에서 나고 아랫목에서 자라고 병들면 아랫목에서 치료받다가 죽으면 다시 제사상을 아랫목에 와가지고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한옥을 짓게 되면 한 개 정도 구들방을 만들어 가지고 그 구들방에서 건강을 회복하고 활력을 찾고자 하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구들방에 대한 아련한 추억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구들방을 만드는 방법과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들방을 만드는 순서는 가옥의 기둥이 네 기퉁이에 다 있고 그 다음에 하방이 있다는 전제하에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집이 없는데 그냥 맨마다 짓는 거, 이거는 벽돌집에서는 가능하지 이 목조주택에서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자, 첫 번째가 뭐냐면 배수관계에 대한 구들장인의 고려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부터 시작하는 거죠. 밑에 물이 차 있다면 다짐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때 그것을 그대로 하는 건 그거는 구들장인이 아니고 그건 얼치기밖에 안 되죠. 그래, 저거를 갖다 습에 대한 고려가 끝나면 그 다음에 원지반을 다짐합니다. 원지반을 다짐해서 구들장인이 판단할 때 이 정도면 되겠다, 최소한의 필요 최소한의 진해를 확보했다고 생각하면은 그대로 쌓아 올리면 되는 거고, 거기서 좀 흙 자체가 다짐물발을 못 받는 거다. 그리고 땅 자체가 진해력이 약한 곳이다. 이렇게 구들장인이 판단되면 그때는 잡석을 10cm 정도 깔고 그 위에 다시 이 손달고나 콤팩트나 람마 등으로 다짐을 해가지고 전체를 필요 최소한의 진해력을 갖도록 만들어주는 게 두 번째가 되는 것이죠. 필요 최소한의 진해력을 확보를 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층다짐으로 쌓아 올라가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흙. 이런 흙은 단위 중량이 약 1250kg 정도 됩니다. 그리고 현무암은 2950kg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적벽돌 같은 경우는 1루베당 1300kg 정도의 단위 중량이 있습니다. 그 단위 중량이 면적률이라고 하면 구들방이 100이라고 있으면 그 중에 고래뚝을 20cm를 사고 고래를 30cm로 놓는다면은 전체적으로 봐서는 20, 30, 20, 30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몇 프로의 면적률이 나오면 약 40%의 면적률이 나옵니다. 60은 공간이고 40은 고래뚝이 있는 거죠. 그 고래뚝에 집중 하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공간에는 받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에 계산을 해보니까 아까처럼 흙과 현무암과 적벽돌의 무게의 단위 중량을 계산을 해보니까 한 평당 약 2톤 정도의 집중 하중이 생긴다는 그런 계산이 나옵니다. 요거를 영구히라고 하면 한 세기 이상 버틸 수 있는 이런 진해력을 확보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확보됐다면 층다짐을 하는 거죠. 고래바닥 다짐을 해 올라오는데, 고래바닥 다짐을 해 올라오기 전에 개자리 뚝과 함실 뚝을 만듭니다. 막돌과 와편과 전벽돌과 가공석 등을 사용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문화재 수리 전통 시방서에 나오는 것이고, 우리는 현장에 대부분이 99%가 뭘 사용하냐면 적벽돌을 사용해가지고 쌓아 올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불길의 원활한 저항을 안 받고 그냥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진흙 발음을 해주는데, 이 진흙 발음에는 진흙은 보통 우리는 생석회와 황토와 모래와 물 요렇게 이제 네 가지를 주로 섞죠. 섞어 하는데 요 비율은 어떻게 하냐면 비율은 사람마다 다 틀려요. 그런데 저희들은 황토 3에 모래 9에 물 2에 생석회 1 또는 2 정도 요렇게 해가지고 배합을 하는데, 누구라도 제가 공개한 배합 비율대로 희석해서 써보시다가 자기 경험이 쌓이감에 따라서 더 좋은 알맞은 배합비를 찾아가지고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쌓는 방법이 다 틀리기 때문에 배합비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저희들이 생석회를 섞어주는 이유는, 생석회를 섞게 되면 첫째가 이제 구조 강도가 강해지기 때문에 그 구조 강도가 강한 만큼 시멘트를 섞는 것처럼 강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하면 하나 일체가 됩니다. 일체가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생석회를 섞어주고, 둘째는 생석회를 섞었을 경우에는 쥐나 잡벌레들의 침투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진흙이 마르더라도 습이 차게 되면은 진흙 같은 경우는 구조 강도가 제로가 됩니다. 그러나 생석회나 시멘트를 섞게 되면은 구조 강도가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렇지만 힐링을 위해서 황토방을 짓는 경우라면은 이 라돈 같은 1급 발암물질이 발생되는 시멘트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아궁이 후렁이의 크기는 옛날에 시방서에는 다 다르게 나와 있지만 요즘처럼 웰빙용 신축 한옥의 경우에는 고래 방향으로 길이로 한 500에서 900mm 정도, 그리고 수평 방향으로 높이 같은 경우는 400에서 800mm 정도, 그리고 폭 같은 거는 뭐 다 틀리지만 보통 불문 넓이에서 양쪽으로 5cm 정도, 10cm 더 넓어 가지고 약 40cm 내외로 하면 됩니다. 30cm 될 수도 있고 45cm 될 수도 있고 50, 60 막 이렇게 넓게 하게 되면은 장작을 많이 안 넣게 되면은 이 옆으로 다시 돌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진출하게 되는, 밀어주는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40cm를 뭐 크게 안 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개자리 바닥과 고래바닥의 기초부는 구들방의 사용으로 말미암아 발생하는 습을 갖다가 땅속 지하로 스며들 수 있게 거기를 방습 같은 장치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거기에서 발생한 떨어진 물이 이 습분 뜨거울 때는 막 800도 정도 되면 1루베에 약 1000kg 정도의 물을 보유할 수가 있지만 100도 정도 되면 약 600g 정도의 1루베의 포화 수증기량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0도쯤 되면은 뭐 4.8인가 6g 밖에 유지를 못하고 영하 18도가 되면은 1루베의 공간 속에 존재할 수 있는 습은 1g 밖에 안 됩니다. 그렇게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불은 1000도 이상 되는 온도에서 올라갔다가 그 올라갈 때는 주위에 있는 습을 확 끌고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포화 수증기량이 확 높아지니까 같은 단위 면적당 1000kg를 유지할 수 있는데 만약에 바깥 온도는 뭐 1도 2도라면 차이가 엄청나겠죠. 그럼 옆에 있던 습들이 확 빨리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 빨리 들어가고 땔감 속에는 기본적으로 탄소 45%, 산소 45%, 수소 6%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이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고 가정하면은 이 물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 물도 어떻게 해요? 발생했다가 연기를 통해 100% 다 빠져나가야 되는데 연기의 온도가 60도, 40도 이래 안 되면은 습은 어차피 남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포화 수증기량이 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보통 우리가 굴뚝으로 빠져나가는 온도가 20도 내외거든요. 15도에서 뭐 20도, 높아봐야 뭐 25도 이래 되지. 그걸 갖다 누구처럼 뭐 쭉 빠지게 해가지고 30도, 40도 해버리면 뭐지 그만한 열기에 빠져나가 버리잖아요. 그리 그건 안 맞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가 이제 거기에서 열기가 확 올라갔을 때 머금고 들어갔던 습이 온도가 불을 안 떼게 되면 어떻게 되죠?
고래 안에 온도가 서서히 떨어지면서 포화수증기 상태에 다다르면 위에 물기가 맺히고, 왜 위에 맺히겠어요? 습한 공기보다가 건조한 공기가 더 무겁기 때문에 이 습은 당연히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위로 올라갔는데 그게 위에 물방울이 맺혔다가 떨어지잖아요. 땅에 떨어지면 그게 그래 쌓여가지고 계속 쌓이게 되면 그가 흥건한 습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불을 뗄 때마다 감열의 원인이 됩니다. 땅속으로 자연스럽게 지하수로 스며들어갈 수 있게 지하와 구들방 바닥에 그거를 차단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다음으로 고래바닥을 층다짐하는 것입니다. 10에서 15cm 상간으로 층다짐을 해가지고 손달고나 콤팩트로 해주면 돼요. 콤팩트로 할 때는 미리 쌓아놓은, 기존에 쌓아놓은 함실벽이나 개자리벽에서 약 한 뼘 정도를 띄어가 쳐야 돼요. 왜 바닥 붙이기 쳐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밀리죠. 기존에 쌓아놨던 벽이 밀립니다. 그러면 안 되니까 그러고 그 한 뼘 정도는 발로 꼭꼭 밟아주게 되면은, 왜냐면은 콤팩트 같은 걸로 다지면 란만은 쓰면 안 돼요. 란만은 충격으로 다지기 때문에 콩콩콩콩 충격에 보면 이 충격 때문에 밀릴 수도 있거든요. 저 함실이나 이런 그 개자리 가서 뚝을 쌓아놔놓고 금방 다짐을 해 올라오지, 이걸 갖다 충분히 굳을 때까지 놔뒀다가 다짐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손으로 밀어 쑥 뛰어가는 것들이 쿵쿵 치면 대밀리겠죠. 그 한 뼘 상관은 발로 꼭꼭꼭 밟아주면 됩니다. 이 층다짐을 할 때 다지게 되면은 여기 100% 90도 직각으로 다짐되는 게 아니라 45도나 30도 정도 이렇게 같이 다짐을 옆으로 치고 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위로 한 뼘 정도는 발로 밟아도 100% 지내력을 갖게 된다는 거죠. 한 뼘 정도 놔두고 다져주라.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고래바닥의 층다짐이 끝났다면은 고래뚝과 식은담 쌓기를 하는데요. 이 고래뚝과 식은담 쌓기는 고래바닥에서 15cm에서 25cm 한 뼘 정도 높이가 가장 적당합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땔감이 풍부한 궁궐이나 아니면 행사관계로 맨날 며칠 일주일씩 불때기를 계속해야 되는 그런 대형 사찰의 경우에는 100cm 이상의 높이로 고래뚝을 쌓아놨어요. 왜냐하면 그건 습이 아무리 존재해도 불을 계속 떼니까 그 계속 떼는 만큼 전체가 막 습이고 뭐고 다 달굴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처럼 황토방에서 힐링하라고 뗄 때는 뭐 10분, 20분, 길어야 30분 떼고는 그 열기로 하룻밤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래 떼보면 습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만 감열을 가쁘니까 오래 안 떼면은 그 감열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뼘 정도 높이가 맞다. 그래서 저희들은 적벽도 넉 장 정도 또는 5장 또는 뭐 크다 해도 6장 이상을 안 하죠. 너무 높게 되면은 왜?
쓸데없이 감열만 생기게 되기 때문에 그거를 높음으로써 덕볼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감열뿐만 아니라 높으면 높을수록 아까 이야기했듯이 거기에 받는 집중 하중이 점점 커지게 되는 거죠. 커지면 커질수록 진해력이 더 강해야 되는데, 우리가 진해력을 확보하는 건 사람 손이나 콤팩터로 다지는 거지 롤러나 대형 막 이런 걸로 방안을 다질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걸로 다져보면 물도 안 내려갑니다. 지하수가 돼 가지고 땅속으로 떨어진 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거기에서 쌓여 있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대형 11톤 로라 같은 걸로 물 주고 다지고 물 주고 다지고 해가지고 놔두면 물이 안 내려갑니다. 10년이 돼도 그대로 물이 다 차 있습니다. 이게 자체가 방습이 다 돼봅니다. 다짐을 세게 해보면. 자, 다음은 이제 구들방, 구들장 올리기입니다. 높이를 수평지기 하고, 수평지기 했는데 이제 까딱까딱 노는 데는 이제 괴임돌을 받쳐 가지고 안 놀도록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는 이제 틈을 갖다 사첨돌로 다 채우고, 그러고 반죽한 진흙으로 거미줄치를 딱 해가지고 사첨돌이 놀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안전과 가장 연관이 깊은 부토 넣기입니다. 부토는 건조된 부드러운 흙이나 마사토 등으로 10에서 20cm 내외로 다져서 까는데, 이때는 발로 꼭꼭 빈틈없이 다져가지고 꼼꼼하게 연기가 스며드는 곳을 방지해야 됩니다. 연기는 부토로 막는다. 부토는 연기를 막는다. 그래 부토가 안전과 가장 직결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콤팩트나 람마 등으로 다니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방이라 하는 것은 결국은 사람이 사용하는 것이지 뭐 장비나 뭐 이런 것들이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들장이나 아니면은 고래벽이나 안 그러면은 고래바닥이 람마로 때리면 그대로 침하되거나 깨지거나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laughs> 참 이 연기 새는 그런 원인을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람마나 콤팩트 등으로 구들장 위를 다니는 건 안 맞다. 구들장 밑에는 당연히 기계로 다져도 되지만 아까 얘기했던 로라로 다지는 건 안 맞다. 왜? 물이 속으로 스며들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반드시 콤팩트나 손달고 등으로 다지는데, 뭐 정 없으면 발로라도 꼭꼭 밟아 다지는 거예요. 발로로 다지면 아무래도 진해력이 약해집니다. 그럼 부동 침하가 일어날 수밖에 없고, 흙은 안정되기 위해서는 침하를 합니다. 그 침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짐을 해주는 거니까 그거를 생각하시면 선후가 딱 정리가 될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제 초벌을 바르기를 하고, 바닥이 건조되면 다시 수평지게 재별 바르기를 하고, 그런데 우리는 초벌 바르기까지가 구들 장인이 할 몫입니다. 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들 놓는 방법과 순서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